자, 이제 바지 프론트 힙 포켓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론트 힙 포켓은 바지나 스커트의 앞쪽에 있는 바지 있죠. 포켓이죠. 청바지나 일반 바지 중에서 인시 포켓이 아닌 옆선을 이용한 포켓이 아닌 들어져 있는 바지 포켓을 말합니다. 패턴을 그려가지고 따로따로 재단을 해서 해도 상관없는데 이거는 패턴 그리지 않고 원선에다, 옷판에다가 바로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바닥감입니다. 손바닥감. 바닥감은 겉감하고 같은 소재를 가지고 두 장을 엎습니다. 겉과 겉이 여기 아니니까 겉과 겉이 속으로 마주보게, 여기 겉과 겉이 마주보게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주머니감을 겉과 겉이 마주보게 해서 네 장을 포개 놓으세요. 내 앞쪽으로 싹 포개습니다. 그러면서 위 한쪽은 맞으셔야 돼요. 그래서 포개서 똑같은 치수로 저는 20에 27을 했어요. 주머니를 조금 깊은 걸 좋아해서. 그래서 두 장을, 이 네 장을 주머니감, 겉감, 바닥감 두 장, 손등감, 주머니감 두 장 해서 손등감을 안감을 하시면 안 돼요. 요즘은 안감을 하시면 주머니 열쇠라든가 났을 때 이 구멍이 이런 데 미어지기 때문에 바닥감, 이 손등감도 70원단이라든가 이런 거 사용합니다. 원단, 면이나. 그 다음에 바지감이나 스커트감, 본판이죠. 몸판을 놓으십니다. 그래서 위를 딱 맞춰서 요건 직각을 있을 때, 직각 바지에서 주머니 할 때 그런 경우에는 요대로 맞춰서 위와 옆선이 맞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해서 어긋난다든가 안 맞는다. 그래서 맞는 부분은 여기 6장을 다시 이렇게 선을 핀을 꽂으신 다음에 한쪽으로만 핀을 꽂으시고요. 식서 맞춰 주셔야 됩니다. 식서는 밑으로죠. 그 다음에 여기 양쪽을 맞춰서 실업선에 맞춰서 잘라주세요. 나머지 4장을 주머니감하고 겉감의 몸판에 맞춰 자르시는 겁니다. 잘라주셨습니다. 그러신 다음에 자, 저는 비록 네임펜으로 하지만 여러분 아시죠? 절대로 네임펜 쓰시면 안 되는 거, 원단에다가 요 완성선에서 끝에서 3cm 정도, 3에서 3.5 정도 들어가서 점을 찍으시고요. 점을 찍으시고 요 직선으로 요렇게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곡자로 잡으셔도 돼요. 조금 어려운 곡자로 전 잡아보겠습니다. 잡으시는데 여자 손은 한 14cm 손등이 들락날락거리고요. 남자 손은 15cm 이상 들어가셔야 되니까 맞추실 때 어떻게 맞추시냐면 요 완성선에다 내 자에 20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완성선에다 20을 맞추시고 여기 이쪽 밑에 완성선에다가 6 정도를 맞추시면 자연스러운 14cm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6cm를 맞춰서 선을 이쁘게 쫙 그려주십니다. 그리셨어요? 그런 다음에 바깥쪽으로 대략 1cm 정도 시접적으로 이 바깥쪽으로 1cm 정도 나와서 선을 하나 더 그려주세요. 그래서 이 부분도 1cm고 여기도 1cm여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잡아주신 다음에 가위집을 넣으시는데 어디를 넣으시냐면, 자 보세요. 완성선입니다. 몸판에 완성선을 가위집 아주 소심하게 한 0.3mm 정도만 살짝 6장을 다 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맨 밑에 거, 요 완성선 처음에 있던 완성선도 6장을 가위밥을 주십니다. 맨 밑에 것 때문에 주신 거기 때문에 맨 밑에 두 장이 겉감 두 손바닥, 손바닥감 두 장이 가위집이 졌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돌려서 여기 완성선도 역시 6장을 다 가위밥을 주시면 여기 두꺼워서 밀리네요. 이렇게 해서 6장을 다 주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맨 밑에 거 몸판감, 손바닥감 두 장은 내비두시고 손등감, 주머니감과 몸판감 해서 시접선으로 4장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르셨습니다. 자르신 다음에 어떻게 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몸판은 더 이상 자르시면 안 돼요. 연결하시고 몸판 바지감은 내두시고, 이제 이해가 됐죠? 얘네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서 위는 넓을 필요가 없어요. 위는 여기가 넓어야지. 그러니까 위에는 조금 남겨놓으시고 사선으로 이쪽으로 향해서 사선을 향해서 가십니다. 이제 주머니 형태를 만드시는 거예요. 미리 만들어 놓으셔도 되지만 바로 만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엔 각이 지지 않게 살짝 굴려주시라고 그랬죠. 주머니. 왜? 뭔가 먼지가 전부 다 이 사이에 끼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여기 주시면 돼서 한 2, 3cm 밑으로, 한 3cm 정도 밑으로 해서 한 2cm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자르시다가 여기도 살짝 굴려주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준비가 다 끝나셨습니다. 아시겠죠? 자, 자르는 걸 이제 이거는 직선인 경우에 잘랐고요. 자, 바지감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원인 경우에 아까 뭐라 그랬죠? 제가 바지감, 바닥감, 겉감으로 두 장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손등감, 주머니감으로 4장을 놓으시라고 그랬습니다. 이건 다시 설명드리기가 이거 곡선인 경우에, 바지에서 곡선인 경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 한 장에다 양쪽에다 그릴게요. 이렇게 해서 잡으셨습니다. 잡으셨으면 얘를 아까 어떻게 하시라고 했죠? 핀을 2장, 4장을 핀을 좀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4장을 꽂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몸판감을 놔주세요. 자, 이쪽에다 이렇게 놓으시고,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면 몸판감을 이렇게 놓으시면, 자, 직선을 맞춰서 이대로 놓으시면 보시면 아시죠? 남는 거 모양 형태가 틀어집니다. 지금 겉감하고 몸판하고 여기가 틀어지면 다시 핀을 꽂으세요. 6장을 역시 핀을 꽂으셨습니다. 요거는 지금 패턴을 한 거를 여러 장을 만드는 게 아니라 바지 하나나 스커트 하나, 한두 벌 정도 만들 때를 이용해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몸판감하고 똑같이 아까도 직선이었을 때도 그랬죠. 요 위에만 약간 잘랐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공제하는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재단하는 방법만 두 가지, 직선인 경우와 곡선인 경우를 한꺼번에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 잘라주시고 옆에도 이 원산 몸판 따라서 잘라주십니다. 자, 주머니감 밑에 두 장이 겉과 겉을 손바닥감이 겉과 겉이 두 장을 마주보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주머니감 푸시 원단을 하라고 그랬죠. 그리고 안감이 두 장이 마주보고 겉과 겉이 마주보고 있었고 몸판감 겉과 겉이 마주보고 해서 6장이 되어 있습니다. 얘도 완성선에서 얼마큼 들어간다? 3에서 3.5 정도. 너무 많이 들어. 여기서 청바지 같은 경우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이것도 역시 프론트 힙 포켓이라고 그래요. 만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럴 땐 여기가 깊이 들어가야 되겠죠. 이번에 완성선에서 3만 올라가 들어갑니다. 완성선에서 3cm 정도 들어가셔서 점 하나 찍으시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곡자 가지고 위에는 20, 저도 주머니 14cm만 할 거라 완성선 여기에다가 6을 맞추시면 여기서부터 이 곡선 따라 이 부분이 14cm가 돼요. 남자들은 5에 맞춰서 15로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살짝 쿵 곡선을 그려주시면 살짝 들어서 역시 여기도 1cm, 1cm, 1cm 정도 되게 곡자를 하나 사 곡선을. 요건 시접선이고 요건 완성선이라고 합니다. 자, 완성선을 그리셨으면 아까 어떻게 하시라고 그랬죠? 완성선을 6장을 가위바위보 같이 내시라고 그랬어요. 여기도 여기 옆선도 완성선. 요건 맨 밑바닥에 거기 손바닥감 때문에 가입집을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역시 완성선을 이렇게 해서 가위바위보를 살짝 주십니다. 자, 주셨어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시라고 했어요? 손바닥감 두 감 빼고 나머지 4장을 시접선으로 자릅니다. 자르셨죠? 자, 얘는 버리고 이번에 몸판을 더 이상 자르면 큰일 나요. 그대로 몸판감은 잘 치워주시고, 예, 가게 주셨어요. 아까 위에는 넓을 필요 없을 테니까 위에는 좁게 밑에 사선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자, 모서리까지 왔으면 모서리를 살짝 굴려주시고, 뭐 그려서 하셔도 되고 저처럼 대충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아까 완성선에서 가위집을 넣은 데가 있습니다. 여기 가위집을 딱 넣었으면 거기서 2, 3cm 내려서 안으로 2cm 정도 들어가셔서 살짝 내려오시다가 역시 여기도 곡선만 살짝, 밑단도 역시 똑같은 거 하셔서, 아, 안감이 좀 기네요. 그럼 조금 더, 사실은 여기 박다 보면 조금 틀어져서 이렇게 정확하게는 안 맞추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자, 여기까지 하셨어요. 그러시면 이제 재단은 다 끝났습니다. 봉제를 하시는데, 자, 몸판감에만 양쪽에다 접착심지를 좀 붙여주실 거예요. 몸판감에만. 자, 손이 들락날락거리니 겉감에만 여기만 접착심지 다대 테이프를 좀 붙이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그냥 직선으로 적당량을 잘라서 다리미로 이쁘게, 아이고 다리미를 꺼버렸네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붙이셨으면 좋습니다. 요 선대로 맞춰서 잘라주셔도 되고 그냥 놓으셔도 상관없어요. 접착심지 남는 애들 다대 테이프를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 접착심지를 큰 거 있으면 이렇게 잘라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오른쪽 왼쪽 다 두 장을 다 이렇게 하셔야 되겠죠. 지금 제가 편의상 한 장만 하고 있지만, 자, 이렇게 되셨으면, 가위를 자르셨으면 이 다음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몸판의 겉과 주변 여기 아니라고 써 있으면 얘가 짝이겠네요. 겉과 겉을 마주 보세요. 안감을. 그러셔서 완성선끼리 딱 맞춰놓고 박으시는데, 어느 선을 박으셔야 되냐면 완성선 여기 슬쩍 보이시나요? 그거보다 살짝 밖으로 한 2mm 정도 나가서, 그래서 박아주세요. 2mm 정도 나가서 박습니다.
자, 박으셨어요. 그러신 다음에 이렇게 꺾으셔야 돼. 겉감 이렇게 안으로. 그런데 보시면 이 부분이 곡선이에요. 그렇죠? 곡선이니까 이 부분을 곡선대로 그대로 하시면 여기가 울어요. 접어서 넣었을 때 이 바깥쪽보다 이 안쪽이 좁기 때문에 거기 울어요. 그래서 가위집을 좀 줄 거예요. 살짝 곡선이 심한 부분만 살짝 한 직선으로 바로 했으면 이 작업 안 하셔도 되는데 우리는 일부러 곡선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살짝 다려서 이번에 어디를 다리냐? 완성선을 다리십니다. 다림질 하실 땐 절대로 절대로 문지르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가게 한번 다려서 이렇게, 왜냐하면 지금 곡선입니다. 곡선 살려서 다려주셔야 되기 때문에 하시고, 그 다음에 완성선을 접어서 안쪽으로 들어가게. 완성선을 다리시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 우리 아까 너치 놓은 데 있어요. 가위집. 가위집 놓은 데를 기준으로 해서 보셔서 위에서 살짝 다려주세요. 그렇게 놓으신 다음에 자, 겉감을 엎으셔서 이제 겉에서 눌러 박아 주시는데, 이렇게 노루발 하나 말고 노루발 넓이 여기에다 맞추셔도 되고요. 노루발 옆 노루발 요 부분에다 맞추셔도 되고, 요 가운데다 노루발 이쪽에 가운데다 맞춰도 되고, 요 넓이는 여기 스티치 넓이는 본인 마음대로, 그야말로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저는 노루발 하나 넓이로 박을게요. 요때 장식을 하기 위해서 실 색깔을 일부러 다른 색깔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싫어, 미싱이 자신이 없어 하면 제 색깔로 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다리셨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살짝, 이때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 슬쩍 한번 다려주시는데 문지르지 마시고 위에서 누르는 형태로 한번 다려주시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손 바닥감을 내셔야 돼요. 자, 바닥감이 겉이 올라오게, 자, 겉이 올라오게 하셔서 이렇게 놓습니다. 놓으셔서 아까 보시면 여기 위에 가위집 한 넣은 데 있어요. 넣지 놓은 데서 딱 위에 부분을 맞추시고요. 맞춰서 핀을 딱 고정시켜 주시고, 밑에 요 아래도 아까 밑에 넣지 놓은 데다가 딱 맞춰서 편안하게 아셨나요? 아래 위에 맞추시고 살짝 제끼시면 자, 안감과 겉감이 딱 맞아 있죠. 이 상태에서 그냥 박으시면 됩니다. 1cm 들어와서 쭉. 약간 안 맞는 거는 억지로 맞추려고 그러지 마세요. 아까 안감 받고 하면서 약간 밀릴 수 있는데 안 맞는 거 그냥 무시하시고 지금 편안하게 놓은 상태로 그대로 박으셔야 됩니다. 억지로 맞추려고 그러면은 겉감이 울어요. 편안하게 안감이 오는 대로, 안감 겉감이 오는 대로 박으시는데, 박으실 때 어디까지 박으시냐면 여기서 지금 옆선 이렇게 아까 넣치는 데서 늘어난 데까지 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만. 자, 보시면 자, 여기서 뺑 둘러 오셔서 여기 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 있죠. 넣치는 데서. 내려오면 여기는 안 박으셔도 돼요. 그대로 여기까지만 이렇게 박으시고 오버룩 쳐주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지금 몸판을 이용해서 둥근 바지감 지퍼 박는 방법이 있습니다. 프론트 포켓 하시면 여기서 손이 들어날라 그러죠. 그때 여기 위에는 한번 살짝 움직이지 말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요 옆에는 나중에 오버룩 치신 다음에 여기서 완성선보다 조금 요거는 박아주신 건 나중에 옷 다 완성하신 다음에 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가 지금 하고요. 이 부분을 통솔로 하고 싶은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아까 네모난 우리 박스에서 한 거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우리 아까 여기서만 쳤죠. 직선에서 하실 때 다시 한번 복습하시는 겁니다. 겉과 겉이 마주 보시게. 자, 이게 이렇게 되나요? 예. 겉과 겉이 마주 보시, 여기 접착심지를 붙이셔야 되는데 그거 생략하고 그냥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다시 붙여줄까요? 접착심지 그래도 무시하는 것 같아서. 자, 이 부분은 직선 부분입니다. 직선에다 지금 박고 있는 거예요. 여기다가 접착심지에도 좀 잘라서 붙여줄게요.
그래서 잘라주셔도 되고 안 잘라주셔도 된다고 그랬으니까 요 밑에 부분만 완성선까지만 잘라주고 옆선은 안 자르겠습니다. 자, 여기서 겉과 아까와 마찬가지로 겉과 겉을 마주보시고 주머니 손등감하고 몸판감하고 마주보시고 역시 완성선보다 조금 나가서 한 2mm 정도 나가서 박아주시는 거예요. 겉감이 접착심지 붙이시면 조금 줄을 수 있어요. 지금 이 부분은 복섭입니다. 자르셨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시라고 그랬죠? 이 부분 곡선 부분에 가위밥을 조금 넣어주라고. 곡선 부분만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림질 하시라고 그랬죠? 다림질 하실 때 곡선이기 때문에 곡선 살려서 다려주셔야 돼요. 옆으로 밀으시면서 하셔야지 아래 위로 당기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형태로 이번에는 원선대로 다리셔야 돼요. 아까 2mm 바깥으로 살짝 나왔기 때문에 원선대로 아까 역시 가위밥 준 데를 기준으로 해서 넣치는 데를 기준으로 해서 좀 들어가시고 이렇게 살짝 주머니감이 안으로 밀려다리게 여기에 지금 가위밥집을 넣기 때문에 이뻐요. 그렇지 않으면 이 부분이 웁니다. 자, 하셔서 스티치 넓이는 손님 마음대로 넣어주죠. 스티치 넣는 이유는 모양으로도 넣지만 요 밑에 감이 지금 안감이 자꾸 세상 구경하고 있다가 밖으로 기어 나오려고 그러니까 그거 방지하기 위해서도 넣어줍니다. 한번 눌러서 살짝 다려주세요. 자, 그러신 다음에 몸판가는 받아서 대셔야죠. 자, 커트다 대시 커트를 깔으시고 직감이 살짝 오는데 어떻게 온다? 넣치는 데다가 맞춰서. 자, 이제 이거는 통솔을 할 거예요. 제가 오버록을 안 치고 통솔을 할 부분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급하게 지금 박았습니다. 박고 있습니다. 여기다 일단 핀을 꽂으세요.
핀을 꽂으시고 싹 들어서 주머니감이 겉감과 안감이 딱 맞는가를 확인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조금 다시 한번 맞춰볼게요. 감이 조금 밑으로 내려도 되나? 이렇게 해서 다시 살짝 올려서 맞춰 놓으시고 몸판을 살짝 들어서 확인을 좀 해주세요. 몸판이 주머니감이 딱 맞는지. 그랬더니 약간 어긋나요. 지금 살짝 어긋나기 때문에 어긋나는 부분을 딱 맞춰서 잘라줄 거예요. 여기는 주머니감이 좀 남고요. 밑에는 몸판감이 조금 크네요. 지금 주머니감을 똑같이 자르고 있습니다. 아무리 잘 박아도 똑같이 잘라도 박다 보면 조금씩 밀려요. 많이 밀릴 때도 있고 조금만 밀릴 때도 있고. 이렇게 해서 맞춰서 잘라주신 다음에 얘를 뒤집을 거예요. 핀을 다시 빼주시고, 자, 보시면 주머니감, 그 손등감 안감이 위로 있죠. 바닥감 밑에 있고, 얘를 빼셔서 안과 안이 마주보게 아까 딱 맞춰 놓으셨으니까 맞을 거예요. 이렇게 놓으시고 겉감하고 주머니감하고를 겉감 안감 보신 다음에 여기서 0.3 정도로 통솔로 박을 거기 때문에 처음에 얇게 박으셔야죠. 자, 박아주시는 겁니다. 지금 겉에서 박고 있습니다. 주머니 안감이 아니, 안쪽이 아니라 주머니 겉감 쪽에서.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보셨어요. 그럼 여기도 곡선이 있네요. 곡선 부분 무조건 넣지. 이렇게 하신 다음에 뒤집으세요. 안이 바깥으로 나오게. 에이쿠, 여기가 안 박혔네요. 아까 그렇게 맞춰서 자른다고 잘랐는데도 보십시오. 밀려서 안 맞아서 딸려 들어가서 이래요 지금. 그렇다고 얘를 뜯을 수는 없으니까 잘라주시고 한 번 더 박을게요. 제가 아까 급한 나머지 제대로 확인 안 했나 봅니다. 만약 여기서 시접이 많으면 좀 잘라내세요. 그러신 다음에 뒤집으세요. 뒤집으셔서 끝을 싹 잘 뽑으셔야 됩니다.
모서리가 잘 안 박혔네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안쪽에서 한 번 더 박으셔야죠. 제대로 안 뚫고 하려니까. 자, 이렇게 하시고 뒤집으셔서 다시 요 위에 자 하시면 주머니가 됐죠. 주머니가 되면서 두 번 박혔고요. 안에는 통솔로 시작됐습니다. 하고 자, 얘는 안쪽은 오버록을 치셔야 됩니다. 이쪽은 오버록을 쳐야 되는 두 개의 프론트 힙 포켓, 이거 직선에서 하는 프론트 힙 포켓과 곡선에서 바지에서 하는 프론트 힙 두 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어렵지 않으셨죠? 충분히 하실 거라 믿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